안녕하십니까, 김벤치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오프라인에서 기존에 보여줬던 가격표가 유출이 돼서 온라인으로는 사실 뭔가 옵션을 선택하기도 뭔가 와닿지 않고 뭔가 좀 분석을 해보고 뭐가 좋은지 좀 따져보고 싶은데, 관련해서 제가 이제 옵션 가이드, 옵션 분석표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각 트림도 어떤 트림을 선택할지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본 영상의 순서는 기본 트림, 그 다음에 중간, 최상, 각 엔진 트림 어떻게 하면 좀 좋을지 제 경험담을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본 가격인데요. 기본 트림 시작가는 아시죠? 1385만원입니다. 일단 기본 트림에 뭐가 들어갔냐? 대거 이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지능형 안전기술을 기본화 시켜줬습니다. 일단 차로 유지 보조, 이런 게 특징이죠. 그리고 자전거 탑승자까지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되고, 15인치 스틸 휠이 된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게 좀 아쉽다라면 여기 기본 트림에서는 17인치 휠, 뭐 알로이 휠 이런 거를 선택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간 트림인 모던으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클러스터 4.2인치, 요게 이제 스타리아에 적용됐었는데 요 디자인만 보시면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 좀 잘했고, 크루즈 컨트롤도 넣어준 거는 괜찮습니다, 기본으로. 그러면 옵션 선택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썬루프가 있죠. 40만원. 에센셜 플러스라고 해서 150만원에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풀 오토 에어컨, 후방 모니터도 같이 되죠. 요게 묶여서 되는데 요거는 제가 추천을 드리는 옵션입니다. 사실 기본 사양이 조금 빠지는 게 있는데 아예 가격을 아예 기본 시작가로 완전 저가로 가겠다라고 하면은 요거 자체도 빼시면 좋고요. 저는 그래도 제가 만약에 산다면 요거 정도는 넣을 것 같아요. 그리고 터보 있잖아요. 액티브 1이라고 되어 있는 이 95만원짜리 터보를 과연 넣어야 될까라고 싶은데, 저는 꼭 빼야 될 것 같다는 두 개를 선택한다면 썬루프하고 액티브 1, 요 터보를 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 경차는 사실 가성비잖아요. 출력이 터보를 하게 되면은 좋긴 한데 시내 주행 구간에서 만약 탄다면 굳이 꼭 터보를 해야 할까? 95만원 나름 그래도 가성비 있게 나오긴 했는데 저라면 빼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 참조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실제로 이 공개된 사진을 통해서 뭐가 빠지는지 한번 깡통 트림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내비게이션은 선택 옵션이죠. 제가 선택은 세모로 표시하고 아예 선택 불가는 X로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선택할 수 있고요. 열선 스티어링 휠 선택 자체가 불가능하고, 가죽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것도 선택 불가합니다. 그냥 그 고무로 해가지고 이렇게 플라스틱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도 아예 선택 불가라서 이렇게 나오지 않죠. 운전석의 통풍, 운전석하고 조수석의 열선 선택 불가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선택 불가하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쪽 실내 내장재 마감은 도어 쪽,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 그 다음에 이쪽 armrest 쪽, 이런 부분들이 다 직물로 기본 적용화 됩니다. 선택 옵션으로 인조가죽을 할 수가 없어요. 시트도 직물 시트가 기본이고 인조가죽 시트를 선택 자체가 할 수가 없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이 armrest 자체는 아예 없습니다. armrest는 아예 기본 트림에. 중간 트림 모던부터 기본화 시켜주고요. 그리고 시트에 백폴딩 되는 이런 거 보셨잖아요. 사진이요. 이거 속으면 안 됩니다. 요거 자체는 다 기본 트림은 선택 자체도 불가합니다. 그 2열이 5대5 분할되는 것도 모던 트림부터 기본 적용화 됩니다. reclining도 당연히 안 되고요. 2열 전후 슬라이딩 기능도 모던 트림에 옵션을 넣어야지 되고요. reclining 기능도 모던 트림에 옵션을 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조수석 이렇게 백폴딩 되는 거 있잖아요. 여기 테이블, 이 기능도 역시 모던 트림에 옵션을 넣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중간 트림은 어떤 거가 있는지, 기본 적용된 게, 그 다음에 옵션 뭐를 추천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기본 트림의 시작가는 1,590만 원부터 시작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아쉬울 수 있어요. 모던 트림이 중간 트림인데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뭔가를 기본화 시키기 많다라고 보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가죽 스티어링 열선, 그 다음에 인조가죽이 기본 적용화 됩니다. 그리고 5대5 2열 분할 시트, 이게 reclining은 되지 않고 꼭 주의해야 돼요. reclining이 되지가 않습니다. 옵션을 넣어야 2열이 reclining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기본 사양, 기본 트림 스마트는 어떻게 되냐? 벤치형 시트로 5대5 분할이 아니라 분할이 아예 안 되고 일자형으로 돼서 그냥 백폴딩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분리형으로 들어갑니다. 좀 더 안전에도 좋고, 그 다음에 키가 크신 분은 헤드레스트를 빼서 써야 되기 때문에 중간 트림, 잘 나가는 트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헤드레스트도. 좋은 거는 앞좌석 1열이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필수죠, 사실. 겨울에 야외에 세워놨을 때 이 열선 시트는 솔직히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하고 드라이브 모드를 snow sand mode, 이렇게 험로주행 모드가 들어가는 거는 나름 괜찮아요. 경차에 이걸 넣어준다는 건. 자, 그럼 여기서 각 트림을 선택해야 되는 좀 가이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 트림이 아닌 모던 트림으로 가야 되는 분들 어떤 분들일까요? 자, 한번 보시죠. 일단 기본 트림에서는 선택을 할 수 없는 옵션들이 모던 트림에는 기본 적용을 시켜준 게 있습니다. 내장 사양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 이 주황색으로 펼쳐놓은 부분, 색깔 칠해놓은 부분들이 선택을 꼭 해야 된다면 모던 트림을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 열선 핸들, 뭐 운전석 인조가죽 시트, 그 다음에 앞좌석 열선 시트, 2열이 5대5 분할 폴딩이 되는 거, 그 다음에 험로주행 모드, 이런 것들은 기본 트림에서는 아예 선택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주황색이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모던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약간 이게 기본 사양은 선택할 수 없게 만들고 중간을 주력으로 밀므로써 초기 가격은 오히려 좀 낮은 것 같지만 약간 포지셔닝을 상위 trim하고 좀 겹치게끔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옵션 선택은 뭘 할지 한번 가이드를 추천을 드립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1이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거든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하고 이 두 가지 기능이 실제로 사용 빈도도 높고 제 경험상 좀 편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를 좀 추가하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개인적인 선호도입니다. 70만원 정도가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 쭉 있는데 comfort, full folding, 그 다음에 2열 sliding reclining, 이게 2열에 아이를 태운다거나 second car로 한다면 요거 정도는 40만원 정도니까 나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차박용으로도 좀 괜찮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좀 가성비 좀 있는 것 같아서 했는데, 혹시라도 뭐 꼭 내비게이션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143만원을 주고서 해야 되는데, 사실 뭐 오토 에어컨하고 그다음에 내비게이션 묶여서 가격이 좀 높아서 약간 가성비는 사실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내비게이션만 따로 나왔으면 좋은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래요. 후방 카메라도 같이 있습니다. 이 내비게이션에는요. 그럼 실제로 사진을 보면서 한번 볼까요? 하이패스 이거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 옵션 선택 가능합니다. full auto 에어컨 옵션 선택 가능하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요거 정도만 빠집니다. 기본 trim이에요. 디테일한 사진은 이렇고요. 그리고 이것도 옵션으로 가능합니다. full folding이요. 그 다음에 전후 슬라이딩도 옵션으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테이블하고 보시면 이 luggage bolting이라고 하거든요. 요것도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최상위 trim 가격에 대해서 옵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상위 trim 인스퍼레이션이죠. 1870만원. 경차 가격 치고는 기본가가 좀 높긴 합니다. 근데 인스퍼레이션 trim이 차량 초기에 빨리 출고를 하기 위해서는 좀 잘 나오는 trim이긴 해요. 사실 최상위 trim이. 자, 보시면은 뭐가 기본화되어 있냐면 모던 trim, 중간 trim 대비 후측방이 들어가고요. Smart cruise control, 요게 기본 적용화 됩니다. LED rear combination 램프, 그 다음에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 17인치 alloy 휠인데 전면 가공 휠이에요. 요게 좀 적용돼서 전면 가공 휠 나름 괜찮고, projection 헤드램프도 들어가죠. 그리고 1열 full flat folding, 아까 사진에서 나왔죠. 2열 sliding reclining, 요런 것들 대부분 옵션으로 모던에서 적용됐던 거를 기본 적용화 시켜준 걸 알 수 있습니다. full auto 에어컨도 있고요. 8인치 내비게이션도 기본 적용화 시켜줍니다. 요런 게 들어가면서 좀 가격이 많이 들어갔어요. Houndtooth 인테리어, 요거는 좀 모르겠어요, 뭔지. 자, 보시면은 주황색으로 표시된 17인치 alloy 전면 가공 휠, 네, houndtooth 인테리어 headlining, 요거를 꼭 필요하신다 하시면은 최상위 trim 인스퍼레이션 trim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필요 없다 하시면은 중간 trim 모던에서 옵션을 넣는 게 가능합니다. 참조해 주시고요. 기타 중간 trim에서 요렇게 많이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Safety power window예요. Safety power window가 이제 손이라든 뭐 끼면은 자동으로 내려가는 거, 그게 이제 기본 적용화 되는데 요거는 최상위 trim에서만 선택할 수 있고, 옵션 추천이라면 액티브 2 터보 엔진인데 이거를 왜 추천을 드렸냐면 사실 이제 최상위 trim을 선택한다면 그만큼 나름 이제 차에 좀 돈을 그래도 좀 투자하겠다라는 건데 90만원 정도의 토크라든지 출력 나름 가성비 있게 가격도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은 출력도 다른 경차 대비, 다른 경차에 있는 1.0 가솔린 자연흡기거든요. 그래서 터보로 넣는다면 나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는 꼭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자연흡기 1.0 기본은 가격이라든지 연비는 좀 우수해요. 하지만 이제 가솔린 터보는 나름 가성비 있는 가격과 출력이 그 가격 대비 출력이 좀 높죠. 그 다음 토크도 괜찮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용 구간 영역대의 그 RPM에서 토크를 충분히, 마력도 충분히 발휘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trim을 뭘 선택하냐 보면은 기본 trim은 한 20% 추천드리고, 제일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이 중간 trim 모던이고, 최상위 trim이 좀 빨리 나오니까 그런 부분을 한 30% 수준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각 trim별로 옵션을 뭐 하면 좋냐, 기본 trim은 Essential Plus라 해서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뭐 full auto 에어컨 버튼 시동 들어가는 거를 그나마 이제 좀 추천을 드리고요. auto 에어컨이 좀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 중간 trim에서는 오히려 내비게이션을 뺀 Smart Sense하고 Comfort 이 정도 선택하면 좋고, 본인이 150만원 정도를 이제 감수하면서 내비게이션을 꼭 넣어야 되겠다 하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Comfort 같은 이런 걸 좀 빼는 게 낫겠죠, 차라리. Smart Cruise도 사실 Advanced Smart Cruise가 써보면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 옵션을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최상위 trim은 Active 2라고 해서 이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그 90만원짜리 옵션을 넣으면 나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익스테리어라든지 인테리어는 제가 2편 영상에서 따로 만들어 드릴 건데, 어두운 색은 좀 외관 색상 비추하고요. 인테리어는 직물, 이 기본 trim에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이런 부분을 사실 비추드리긴 합니다. 때가 지면은 세척하기가 좀 어렵긴 해요. 자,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다음으로 실제 옵션표를 쭉 한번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쭉 나오고요. 이렇게 중간 trim은 나옵니다. 그리고 최상위 trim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선택 옵션은 이렇게 나옵니다. 컬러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컬러가, 인테리어 컬러가 정말 다양해요. 그리고 genuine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genuine 옵션, 예를 들면 차박이라든지 이렇게 에어매트도 있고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이런 그 디테일한 옵션은 따로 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화면을 멈춰 놓고 필요하신 부분을 이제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영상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김벤치였고요. 앞으로도 알찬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